안녕하세요. 세종다람쥐 부동산TV 서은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시월 첫 번째 주 세종시 아파트 부동산 관련 소식과 버팀목 전세대출 확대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시월 사일부터 청년 신혼부부 버팀목 대출 한도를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청년 전용 버팀목 대출은 그동안 보증금 일억 원 이하 주택에 대해 칠천만 원까지 대출을 지원하던 것을 보증금 삼억 원 이하 주택에 이억 원까지 대출을 지원하는 제도로 개선을 합니다. 신혼부부들에 대한 대출 한도도 역시 수도권은 이억 원, 지방은 일억 육천만 원에서 수도권 삼억 원, 지방 이억 원으로 인상하고 대출 대상이 되는 주택의 보증금 상한도 수도권 사억 원, 지방 삼억 원으로 각각 인상합니다. 결혼 전 디딤돌 대출을 이용하다 결혼 후에 대출 한도가 더 유리한 신혼부부 우대 디딤돌 대출로 손쉽게 옮겨갈 수 있도록 생애 주기형 구입자금 전환 대출도 새롭게 도입이 됩니다. 그동안 결혼 전에 기존 디딤돌 대출을 이용하던 만 삼십 세 이상 단독 세대주가 결혼 후에 더 큰 주택을 구입해 이사하려면 기존 대출을 전부 상환해야 신혼부부 우대 디딤돌 대출을 이용할 수 있었으나 시월 사일부터 도입되는 생애 주기형 구입자금 전환 대출을 통하면 신혼부부 우대 디딤돌 대출로 곧바로 실행할 수 있어 기존의 번거로운 절차를 생략할 수 있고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의 금리 우대 혜택도 추가로 받게 됩니다. 최근 급등하는 금리로 인한 디딤돌 대출 이용자의 금융 부담을 완화하는 방안도 시월 이십일일부터 육 개월간 한시적으로 시행합니다. 디딤돌 대출 이용자가 변동금리에서 고정금리로 변동할 수 있도록 허용해 금리 변동 위험에 대비하도록 하고 현재의 원금 상환 방식을 중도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는 아직 많이 부족한 청년 신혼부부들에게 좋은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일 발표한 한국부동산원 보도 자료입니다. 전국의 매매 가격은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하였고 전세 가격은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 하락을 하였습니다. 세종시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에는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에서 이번 주에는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퍼센트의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팔월이나 구월에 급매로 거래된 물건들의 실거래가가 속속 올라오고 있어 더 저렴한 급매를 찾는 분들의 문의 전화는 있으나 거래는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전국의 전세 가격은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로 하락을 하였고, 세종시 아파트 전세 가격은 지난주에는 마이너스 영 점 사사 퍼센트에서 이번 주에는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퍼센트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세 시장은 대출이 전혀 없는 세대의 선호가 확연하게 나타나고 있고, 대출이 있는 세대의 임대인분들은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을 들어주거나 전세를 월세로 돌리시는 경우들이 늘고 있습니다. 전세 시장도 매매 시장과 같이 어려운 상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발표한 케이비부동산 주간 보도 자료를 살펴보면 전국 아파트 매매 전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전세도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서울 매매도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세종의 이번 주 매매 가격 변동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이며 전세 가격 변동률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이번 주 세종시는 부동산을 제외하면 예전의 활력을 다시 찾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나날이 높아지는 하늘과 더불어 블랙 이글스의 공연과 호수공원, 중앙공원, 수목원에서 다양한 행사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세종시 부동산 시장도 가을 하늘처럼 다시 맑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월 첫 번째 주 세종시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